여기 있지. 이 조그만 데서 뭘 만드는, 오, 손으로 공고리를 들이붙는데? <laughs> 손으로 들이붙는 다 <laughs> 긴땅 이게 여기 맥주야? 어? 예? 인도네시아 맥주야? 네, 인도네시아 맥주 숙주네? 이거는 나시짬푸르라고 이것저것 음. 이렇게 밑반찬이랑 먹는 건이 나물들이 맛있어 진짜 꽉 차져 이거야? 케찹? 예, 이제 이것만 땡큐 이건 뭐야? 자새우 right. 너무 yeah. This may be your size. How much? This one? Okay, 1 u 0 r i t s very big. o o h a very big size. This material different. How much do you price? s e r o 에8야 아. 그8 t 하죠? 그건 좀 아, 진짜 바보가 하는 것 같아 두 개를 선글라스 라 에스프레소도 맛있네 그거 지금 줄까? 세메니아 <laughs> 갈등 사주 네, 오늘은 식당 안가 얼마나 부럽겠어. 응. 두분 운동 잘 하는데 아침에 이 배, 매일 그러게. 알아요. 딱실용적 알겠는데. 두개에만 원? 운동 좋아하는 분들. 뉴스를 어할 때. 맛있겠죠? 네. 요일이커가있죠 네. 오, 상현아 아주 헤비한데. 아빠가 원하는 거. 레지널 블랙베스트 근데 나는 그거를 내가 기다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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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<웃음> 안녕하세요 <웃음>

I don't need an instructor. I just yeah. only need to uh, rent. Uh, yeah. Support. How much? Uh, how is, how's your size? I normally take seven feet. You can see there. But um, it's all big. All big. Yeah, all big for me. Um. Okay. Okay. we 밥. 바이. 밥 kabar. 어떤 피쉬 아까? 퍼 이거 너무 커. 이거뭐을까 yeah. 자기야? <s1> yeah. 이거 고등어 이거 이게 있을것 같은데. 기름질 것 같아. 이 더. 퍼보다 이게 뭐야? 어 이것도 맛있어! h 치 can do you r e c o m m e n d Red 스 n 퍼 p p e 크로 n 이거 e 거 cropper. You go i n t 이거 h i n a y e h p e r go t h i n i s o n 0 o 8 65? Yeah, to 600. 600. <웃음> 600. 600. <laughs> 600. <laughs> <laughs> 아빠, 0 600. 600. 600. 600. 600. 아0 0 600. 600. 600. 600. 600. 600. 600. 6 8 0이0 0 600. 6 0가이 먹어봐 어때요? 시즈니에서 먹은 거어요 이게 더 맛있네? 이게 은근 살이 쫀득해 맵지? 어? 점이 생겼네? 그, 그 재벌 빼고는 그전 세계로 전 전세... 세계. 전세...